머위대 어제에 아는 집에 가서 왔습니다. 좀 뜯어왔는데 요 지금 소금 넣고 예, 살짝 한번 데쳐 보겠습니다. 우리 경상도는 예, 이 머위대 이걸로 요리 많이 해먹진 않았거든요. 저 대구는 예, 우엉잎 쌈을 좋아합니다. 우엉 줄기하고 예. 아이고, 새파래지네요. 몰랑몰랑 할 때까지 삶아야 됩니다. 다시마를 좀 내려고 예. 멸치에 조금 넣고 다시마 두 쪽 예, 요 끓여 보겠습니다. 어제 껍데기 벗겼지? 다 벗겨졌네. 굵은 거는 예, 칼로 예, 요래 요래 요렇게 요래 짜기시면 되거든요. 요 정도 크기로 예, 잘라주시면 됩니다. 집간장에 하나만 넣겠습니다. 예, 뭐 이때에 저는 다른 사람이 해주는 거에 남이 해주는 거만 한번 먹어봤는데 예, 저번에 전라도 분이 들깨가루 넣었다 하면서 해주는데 맛이 쌉싸름하게 괜찮더라고요. 근데 많이 안 뜯었습니다. 여기 300g 되네요. 간마늘 있지야. 한 숟가락 듬뿍 넣으라. 자, 한 숟가락 듬뿍 넣고요. 매실 두 개만 넣을게요. 청양고추 한 3개 넣었습니다. 서리지 말고 예, 넣으세요. 멸치 다시물이 더 맛있습니다. 아무래도 맹물보다는, 그지? 자, 요래 가지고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한 소끔 예. 저는 예, 붉은 고추 있지? 한 개 정도 되고요. 씨 뺐습니다. 그리고 대파에 옷에 해파라서 참 맛있고 좋아요 이게. 자, 요래 놓고 예. 뭐 그때 이거 요리에 저는 얻어만 먹어봤는데 처음 하는데 맛있어야 되겠는데 국물은. 아이고, 꼬치가 들어가요. 아이고, 저는 꼬치가 들어가야 좋네요. 칼칼해. 들깨가 계피 쓴 게 없어서 이거 넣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이다 달아, 달아 국물이. 예, 좋네요. 계피 요거라고 예, 붉은 고추 파 넣겠습니다. 저는 세식으로 그냥 할랍니다. 들깨에 그 가루에 사로가 있기는 전부 다 좀 시원찮아 가지고 저는 그냥 이래가 몰랍니다. 맛있네. 예. 들깨 계피 안 쓰는 거 살락하에 보이 다 중국이더라고요. 멸치에 하고 다시마하고 다시 해가지고 참 물 빼가 넣었더만 국물이 참 맛있습니다. 달고. 예, 때마다 나는 나물로 잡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